맞아?
그러니까 나 원래 3잔 시켜야 되는데 4잔 시켰어.
어.
여러분, 제가 산 커피가 왔는데 <laughs> 한 잔을 더 시켜버렸네요.
Flex 하셨네. 위에 상수형 드려?
<laughs> 드리자, 드리자.
잘 먹겠습니다.
아이스티 드실라나?
드시지 않을까?
이게 아이스티야?
응, 이것만 아메리카노야.
니마, 나도 아이스티 먹으려고 아이스티 산 거거든. 갖다 드리고 올게.
응. 위에, 위에.
어떻게 위로 가노?
여기, 여기, 여기.
아.
아, 맞네.
혹시 아이스티 드십니까?
아니요, 저 괜찮습니다.
아, 괜찮으세요? 이게 남는 건데. 안 드세요?
아, 남는 거면은
예. 제가 실수 한 잔을 더 시켜가지고, 예. <laughs> 여러분, 저는 서서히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약간 달걀 귀신 같네.
그치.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근데 오늘 일부러 조금 하얗게 깔았어.
피부가 안 좋아서?
아니?
그러면 그치.
머리가 하얀색이 잘 어울릴까 봐.
이제 그럼. 여러분, 저의 메이크업을 도와주는 시연 작가님입니다. 저랑 같은 동네고요. 촬영 작업 때도 같이 왔습니다. 시연이의 차를 타고 왔습니다. 메이크업 더 이쁘게 하고 볼게요. 지금 현재 메이크업은 다 끝났고 립 빼고 다 된 상태입니다. 그쵸, 작가님?
네?
립 빼고 다 된 거죠?
네.
메이크업은? <laughs> 이번에 <laughs> 카메라 앞이니까요.
저희 작가님 됐나요?
저 이제 또 머리를 해보겠습니다.
아깝지 않아요. <laughs>
머리 이쁘게 하는 중. 짠! 여러분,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나요, 유튜브?
찍고 있어?
<laughs>
입술을 조금만 없앨게요.
99% 완성됐습니다. 민서 작가님 어때요?
멋있어요.
<laughs>
거의 뭐 기계인데?
멋있어요.
멋있어요.
민석 작가님 멋있답니다.
아, 근데 내가 봐도 좀 가스나 같다.
아니야, 그렇진 않아.
뒷모습만 보면 다 가스나래.
이렇게 큰 가스나가 어딨어.
너무 듬직하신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물어. 다 물어.
입을 다무니까 코가 커져 있는데. 혜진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제 스타일리스트 작가님입니다.
저 왜 자꾸
<laughs> 민석 작가님도 해야죠.
저요?
네.
저 마음의 준비가 되면 할게요.
알겠습니다. 포토그래퍼 실장님께서 쑥스럽답니다.
옷 갈아입으세요.
<laughs> 네, 메이크업 끝났습니다.
옷 갈아입는 것도 찍으시나요?
옷 갈아입는 거요? 짠, 이렇게 스타일링이 됐습니다.
넘어갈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카메라 감독이 됐습니다. 이렇게 길거리에서 찍고 있습니다. 우리 작가님은 뒤통수만 잡아달라고 했습니다.
아, 냄새가 너무 맛있겠다.
지금 앞집에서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본업입니다.
model 포스.
나레이션 짠다.
이 오빠가 제 나레이션을 쓸지 모르겠습니다. 강아지가 짖습니다.
계단에서 오케이, 이쪽으로 가볼까요?
저기요? 아, 너무 이쁘다.
목걸이가 돌아갔는데
발이 굉장히 차가워 보입니다. 빨개요.
여기서 한 번만 볼까요? 네. 몸 이쪽 방향으로 돌릴게요.
리팅하는 작가님.
생각보다 잘 나온다.
네.
생각 어떻게 하셨어요?
선생님 그런 말이 아니라요.
저
와, 내 머리 적응 안 된다.
아, 확실히 사진으로 보니까 머리색이 진짜 노랗게 나온다. <laughs> 잘 나오니까요. 원래 잘 나올 때 빨리빨리 넘어가야 돼요.
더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장신, 심광용.
표정을 조금 더
천장에 팔이 닿여요.
세게. 약간 진짜.
와, 길다.
길다.
사람이 차고만 하네.
우와, 참한하다.
어디로 갈까요? 오케이. 좋아요.
작가님 정수리.
오케이. 시선 반대쪽으로. 오케이.
저 가녀린 발목이 빨개지고 있어요.
와, 진짜 하얗다.
오케이.
하얗다 못해.
카메라 한번 볼게요.
약간
오케이.
약간 뭐요?
<laughs> 그거 뭐죠?
창백한?
트와일라잇?
트와일라잇?
그 뭐죠?
트와일라잇.
그 늑대인가요?
뱀파이어?
아, 뱀파이어. 뱀파이어 같은 색깔의 발목.
오케이, 이동할게요.
알겠습니다.
춥지 않으세요?
하나도 안 추워요.
이야.
저는 프로거든요.
model의 삶.
에어팟 프로 쓰거든요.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좋아요.
어제 눈이 밤사이에 많이 와가지고 좀 많이 쌓였는데 해가 좋아서 금방 녹았어요. 그래서 눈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실제로 브이로그 하나 해요.
그럴까요?
나레이션 조근조근하기 좋다.
제 목소리 괜찮나요?
ASMR 같아요.
근데 사람이 ASMR이 안 돼가지고.
그렇게 됐다.
<laughs> 작가님은 어디 계시게요? 저기 있습니다.
와.
저 신발이 걱정스러운 우리 스타일리스트 실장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인생이 그런 거지 뭐.
이거 확대 안 되나? 안 되구나.
확대하는 키 같은 거 없어.
모르겠어요. 제 것이 아니라. 간대요.
조심, 조심.
조심히 나와.
와, 다리 진짜 길다.
학 같죠? 학다리. 점프!
착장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눈을 찾아서 산으로 들어왔습니다. 뭐라고요?
집에 가고 싶어요.
너무 추우시대요.
<laughs> 집에 가고 싶다고요.
이쁜데 가까이 가고 싶은데 올라가기가 조금 힘들어요.
가시면 돼요. 다음부터 야외 촬영하면은 등산복 입고 오라 해야겠다.
아이젠 필수.
진짜로.
차에 아이젠 있는데. 눈이 와요. 포슬포슬.
많이 다치시지 않으셨어야 될 텐데.
진짜 추워 보여. 어떡해.
눈이 점점 와요. 조심히 내려오세요.
A컷 나왔나요? <laughs> 대충 하지 마시고요.
발 조심.
제 신발 봐요.
아, 내 신발.
와우. 아니, 눈도 찍혀요?
거의 안 나와요.
아쉽다. 여러분, 눈이 보이십니까?
조심, 조심.
눈이 지금 좀 내리고 있는데.
조심.
이 눈이 안 왔으면 좋겠다. 눈이 보이시나요? 예쁜 스타일리스트 시장님의 손톱, 문신, 손톱. 지금 눈이 꽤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집에 갈래요. 어, 여기도, 여기도.
눈 결정. 눈 결정. 아, 녹고 있다. 눈 결정 찍고 있었어요.
아, 뭐야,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와, 이거 내 신발이 돼버렸다.
그 말투 뭐예요?
아이.
갓 태어난 기린 같죠?
너무 추웠어요.
조심히 내려가시죠.
프로가 아닌가 봐요.
<laughs> 갓 태어난 기린의 발걸음.
저도 멋있게 걸어가고 싶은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여기선 그럴 수가 없어요. 조심히 내려갑시다. 진짜 등산화를 신고 왔어야 됐나 봐요. 너무 무서워요.
아, 엄청 추웠습니다. 그쵸 여러분, 춥죠?
네.
정말 춥죠?
추워요.
<laughs>
내가
집에 가고 싶어요.
집에 가고 싶다고요?
네.
네.
안 돼, 안 돼요 여러분. 오늘 아직 1시간 더 남았어요. 엄청 추워서 다들 집에 가고 싶답니다. 저도요 사실. <laughs> 다음 컨셉으로 바꾸는 중입니다. 메이크업이 이쁘게 됐네요. 가와이.
입술 지금 바를까 말까?
발라주세요 이제.
네.
들어갈까요?
담배요? 아, 저 담배 안 피는데. 저 이렇게 해서 또 착장이랑 메이크업, 헤어가 또 바뀌었습니다. 핀.
두 번째 컨셉 실내.
세 번째, 세 번째.
아, 세 번째? 아, 세 번째. 귀엽죠?
이대로 갈까요?
네.
네.
한껏 키치해진 컨셉입니다. 촬영 스타트. 야외에 있다가 들어오니까 굉장히 편하네요.
현장 모니터도 바로 볼 수 있어서 좋아요.
오른쪽 귀 잡아보실래요? 오른쪽 귀? 오른쪽. 네.
뚝딱이 가는 거예요. 아, 이건 완전 얻어 걸린 포즈 같은데요?
네?
얻어 걸린 포즈 같은데요? 방금 거는. <laughs>
살짝 옆모습 뭐 이런.
옆모습.
좀 한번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카메라 너무 쑥스러워하시는 거 아니에요?
에?
너무 쑥스러워하시는 거 아니에요? 카메라.
초보 브이로거
카메라 왜 다른 건지 모르겠어요.
찍으면서 빗질하기.
<laughs> 고수인데?
브이로거의 자질이 있다.
메이크업 브이로그도 해야겠는데?
윙크.
아주 조금만 앞으로 가요. 손 조금만 바꿔볼게요. 볼게요. 천천히 이렇게 손도 위아래 왔다 갔다.
AI 같다.
오.
이런 느낌인가요?
네.
이쪽 손은 주머니?
이쪽 손은 그냥 주머니에 넣은.
이 반대 손으로 해주시는 게 더 나은 것 같고,
네, 반대 손으로 하고 손은 같이 이렇게 할까요?
너무 이렇게
배터리 빠진 인형 마냥.
좀 더 힘 빠져야 돼요.
훨씬 낫다.
뭔가 발이 높낮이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발의 높낮이. 그다음 이쪽 팔이 지금 아예 안 보여가지고 좀 보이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 팔 좀 보이게.
이쪽 팔이 안 보인다고요? 이렇게 촬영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와, 즐겁다.
우와, 이제 옷 갈아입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빨리 끝났어.
되게 빨리 끝났지.
4시간 만에 끝났어.
억지 텐션.